클라시아 삼십삼 평 D구조입니다. 현관 입구서부터 욕실 먼저 찍겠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 크고 드레스룸이 크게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아주 수납 공간이 크게 있습니다. 거실로 가겠습니다. 거실 옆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을 보시겠습니다. 작은 방은 약간 적은 듯 하나 수납장하고 싱글 침대, 테이블 놓을 정도는 잘 맞춰서 하면 되겠습니다. 거실로 가겠습니다. 아주 조망이 좋은 호수고 거실이 아주 넓고 좋습니다. 벽면이 대리석이고 주방 쪽으로 가겠습니다. 주방 쪽에 팬트리가 있고 홈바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가 있습니다. 팬트리 보시겠습니다. 팬트리가 아주 넓습니다. 대리석 상판에 대리석 벽체, 주방 잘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고, 예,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있습니다. 주방의 베란다입니다. 전망, 전망.
응?
거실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고가도로, 고가도로 보이고 남동으로 좋은 라인입니다. 안방으로 가시겠습니다.
안방이 널찍하고 아주 좋습니다. 예, 안방 베란다 보시겠습니다. 안방 베란다에 실외기실이 있고 수납을 할 수 있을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에 드레스룸 보시겠습니다. 화장대와 드레스룸이 있고 욕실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공간이 아주 넓어서 장이 없어도 될 정도 공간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클라시아 삼십삼 평 D구조 예, 동영상 끝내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